좋아요. 속도 한번 들었다가
카메라 롤.
네.
안녕하세요. 올라가세요.
너 덕분에 내가 광고를 또 찍어보네.
몰랐습니다. 같이 하는 거.
촬영 시간과 상관없이 정말 그냥 되게 내추럴하게 찍을 거예요. 중간에 한번 카메라 한번 봐주세요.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냥 한번 툭 봐주시는 그 정도?
아, 이건 안, 말은 안 해도 돼요.
하나, 둘, 액션.
예. 아, 좋습니다.
두 손으로. 좋아요. 밝게, 좋아요. 더 밝게, 밝게. 좋아요. 오케이.
진짜 잘하세요.
어, 처음 해보는데요.
아, 진짜요? 거짓말.
처음이에요. 첫 광고예요.
진짜요?
네. 찍어보니까 어떠셨어요? 뭐 할만한데요? <laughs> 네, 옆에 잘 도와주셔가지고 편안한 네, 분위기 속에 하고 있습니다.
삼성이 이기고 있습니다. 네. 제가 타율이 사 할 이 푼 팔 리.
수고하셨습니다. 어, 일단 긴장한 것보다는 굉장히 재밌게 촬영했던 것 같고 저한테 좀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항상 응원해주시고 네, 게임 즐겁게 즐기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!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네.
어, 날씨가 춥네요.
저 반대편 손으로도 좋아요. 저 멋있다 지금. 좋아요. 좋아요. 오케이. 그 정도 좋아요. 좋아요. 한 번 더 카메라. 좋아요.
네, 슬레이트 치겠습니다. 카메라 롤.
네.
제가 들고 다니는, 평상시에 들고 다니는 그 날것 그대로의 가방을 좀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하는데요.
자, ready and action!
난리야 난리야. 느끼하네. 아, 좀 느끼하다. 야구 좋아하세요? 이 광고 이 스태프분들이 너무 가족 같아가지고 예, 매년 한 번씩 보는 약간 예, 신년회 같은 <laughs> 예, 시즌 시작하기 전에 항상 모여가지고 이렇게 고생, 저 때문에 고생하시는데 항상 감사드리고, 컴투스프로야구 브이 이십사 유저 여러분들, 작년에는 좀 못했는데 올해는 더 잘할게요. 예, 잘하고 어, 잘해서 저 많이 써주세요. 예, 플레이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